미국 프로야구 클리블랜드 인디언스의 오른손 투수 트레버 바우어가 취미 때문에 자신의 포스트 시즌 등판 경기를 망쳤습니다. 바우어는 십팔 일 캐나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의 로저스 센터에서 열린 미국 프로야구 아메리칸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삼 차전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방문 경기에 선발 등판했지만 일 회도 못 넘기고 마운드를 떠났습니다. 오른손 새끼손가락 부상 탓이었습니다. 애초 바우어는 지난 십육 일 열린 이 차전 선발 투수로 예고됐습니다. 하지만 취미로 다루는 드론을 고치다가 오른 새끼손가락을 다쳐 등판이 이날로 연기됐습니다. 이 차전에는 삼 차전에 선발 등판할 예정이었던 조시 톰린이 나섰습니다. 드론의 프로펠러의 손가락 바깥쪽 부분을 베인 바우어는 상처 부위를 꿰매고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바우어는 전날 기자회견에 드론을 갖고 나타나 투구에 영향을 미치는 부위가 아니라며 등판에 이상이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상처가 완전히 아물지 않아 투구를 시작하자 바로 꿰맨 손가락에서 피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바우어는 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선 일 회 말 이 사 일 루에서 트로이 툴로위츠키를 볼넷으로 내보낸 뒤 댄 오테로에게 마운드를 넘겼습니다. 바우어는 올 시즌 정규리그에서 십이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육을 기록했습니다. 포스트 시즌에서는 지난 칠 일 보스턴 레드삭스와 디비전 시리즈 일 차전에 선발 등판 사와 삼분의 이 이닝 삼 실점을 기록하고 승패 없이 물러난 바 있습니다. 아울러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 육십팔 년 만에 월드시리즈 우승에 도전하는 클리블랜드는 칠 전 사 승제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일, 이 차전을 모두 승리해 남은 다섯 경기에서 이 승을 추가하면 아메리칸 리그를 대표해 월드시리즈에 진출합니다.